여러분들 오늘 저희 애들이 방학이라 할머니 댁에 갔어요. 약간의 헛헛함은 있지만 음 뭐랄까 어, 이대로도 너무 행복하다? 근데 시끌시끌하다가 저 혼자 있으니까 목소리를 잘 안 내게 되네요. 이게 약간 막상 놀으라고 하면 못 노는 그런 스타일? 뭐 놀아봤어야 애들이 없었던 때가 없으니까 지금 이렇게 애가 없는데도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지금. 성질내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 만날 사람도 없네요. 그게 제일 슬퍼. 어, 맨날 만났었어야지. 어? 그래야 늘 만나고 노는 그런 멤버가 있지. 맨날 어? 오 세 삼 세랑 맨날 만나다가 지금 뭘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일단, 일단은 뭘 시켜 먹어볼까 합니다. 아, 되도록이면 이 생맥주도 하나 찌끄려 볼까 합니다. 저희 신랑은 아직도 어, 퇴근을 못했기 때문에 제가 맛있는 음식으로 맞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저 이 와중에도 좀 일하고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또 유튜브 영상을 올리기 위해서 또 어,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메뉴 뭘 먹을까요? 뭘 먹을까요? 뭘 먹을까요? 어, 미안해. 송이 막 나오네. 뭘 먹을까요? 치킨을, 중식을 먹어, 돈가스 먹어, 피자를 먹어, 다 먹어. 난 다 먹을 거야. 중식은 느끼해, 돈가스 느끼해. 곱돌이탕 미쳤는데? 어? 곱돌이 순살 미쳤는데? 어쩔저쩔 곱돌이탕? 어떻게 가요? 어떻게 해요? 곱돌이탕 가야 돼 말아야 돼? 고민이네요. 아, 이러면 안 돼. 진짜 하루를 금쪽같이 써야 되는데 아시죠? 나에겐 잠이 사치야 지금. 혼자 있잖아! 빨리 뭐라도 해. 뭐라도 할 거야. 뭐 할 거야? 빨리. 청춘 골뱅이. 아, 저희 집이 너무 추워가지고 지난번에 제가 그 뭐야 극세사 잠옷 얘기를 했잖아요. 오늘도 극세사 잠옷은 아니지만 아무튼 외출복. 어, 너무 추워요. 또 나 혼자 있는데 또 어? 저 뭐야 난방 또 팽팽 틀 수 없잖아요. 또 나 혼잔디. 응? 그런 또 낭비는 할 수 없잖아요. 발이 얼면 얼었지. 응? 또 이 와중에 또 애들 생각이 난다. 애들 생각이 나. 애들 있었으면 난방을 탕, 팡팡 틀었을 것 같다는 그런. 잊어버려! 생각하지 마! 너를 즐겨! 알았지? 뭐 먹을 거야? 찜탕, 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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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찜이야. 완전 찜이야. 어? 어떡하지? 다 먹고 싶은데? 아, 근데 닭은 너무 부대끼지 않을까? 지금 약간 골쫄 왔는데, 골쫄. 어, 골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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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르쭈쭈, 쭈쭈, 쭈쭈, 쭈. 어, 배고파. 어, 너무 추리하네요. 이해해주세요. 너무 춥고 어, 지금 화장을 안 지우고 있는 것만으로도 정말 어, 많은 걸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오, 두 번째, 두 번째 게. 아, 열두 시가 됐어! 시간이 얼마 남았어! 빨리 뭐라도 하란 말이야. 뭐 할 거야? 대박! 대박! 심야 영화? 나 혼자? 심야 영화? 끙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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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끄스끄스끄스끄스끄스끄. 아, 근데 또 너무 배고파. 먹고 생각하자. 강남 쪽 이런 데 가면 새벽까지 하지 않나? 한 네 시, 세 시? 아, 빨리 뭐라도 해야. 뭐라도 하란 말이야. 물 왜? 빨리 시켜! 뭐라도 시켜 빨리! 어, 너무 배고파. 근데 못 정하겠어. 너무 행복해서. 이게 뭔지 아세요? 행복감이 맥심이니까 맥심이래. 뭐라 그래? Max! 뇌 좀 움직여. 빨리. 뇌 뭐하고 있어? 뇌야? 일하려무나? 슝. 행복감이 max니까 막 너무 뇌 혼돈이 와요. 할 게 너무 많아. 어떡하지? 뭐 먹지? 어, 행복해! 죽겠어요. 즐겨야 되는데 졸려 죽겠어. 어, 눈이 막 감겨. 어쩌면 좋지? 그리고 중요한 건 아직도 못 시켰어. 어, 아, 이 와중에 또 이 애들이 없기 때문에 노트북을 이렇게 원 없이 쓸 수 있다라는 거. 원래 같으면은 어? 우리 첫째가 와가지고 엄마 일부터 십까지 누를 거예요. 일, 십, 일, 십, 일, 오, 육, 칠, 팔, 구, 십. 나 일 못하고. 근데 지금 너무 행복하게 원 없이 하죠, 노트북을. 행복, 행복. 띠리띠리띠 띠리띠. 아직도 못 시켰습니다, 여러분. 자, 아 진짜 너무 추우니까 콧물이 막 주주주주주 나오네요. 아, 졸려. 안돼, 참어. 정신력이야, 정신력이야. 할 수 있어. 오늘 아, 영화는 솔직히 오바고 넷플릭스 하나 때리고 잘라고요. 진짜. 와, 저 그리고 내일 쉬거든요. 아, 내일 쉬는데 내일도 애들이 없어. 오. 어, 너무 좋으면 목소리도 안 나오는 거 아시죠? 어, 근데 영업시간이 다 늦게까지 하나? 요즘에도? 뭐야, 영업 하나? 이래놓고 취소당하면 나 슬퍼! 어, 근데 되게 맛있어 보이게 썼네. 이게 뭐야, 메뉴 리뷰 한번 볼까? 아씨, 너무 다 보고 싶은데 어떡하지? 오호! 술은 안 시켜도 되겠습니다. 골쫄? 아, 텐션이 너무 약해지고 있어 지금. 너무 졸려. 어떻게 하면 좋지? 밥 기다리다 잘 것 같은데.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쵸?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너무 피곤해서 지금 텐션이 내려가고 있어. 어떡하면 좋죠? 치뱅? 치뱅 가 말어. 아, 치뱅 가. 곱돌이 에바싸봐요. 치킨에 골쫄 갑니다. 치킨에 골쫄. 어디서 시켜야 돼? 그냥 시켜버려! 아, 너무 졸려. 어떡하면 좋지? 지금 의식의 끈을 붙잡기가 너무 힘든데요. 어, 안 돼! 참어. 안 돼! 너는 버텨야 돼. 할 수 있어! 어, 졸려. 너무 졸린데. 주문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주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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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문. 와라, 와라, 빨리 와라, 빨리 와라. 왔다! 사십 분이네! 으아! 근데 맥주가 없는 것 같은데? 아니야. 센술로. 오늘 센술로 한번 가겠습니다. 뿅. 자, 안주는 시켰고요. 안주는 골쫄과 치킨으로 박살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아니야! 말이 꼬이면 안 돼. 얼른 얼른 정신 차려. 고작 첫날이야! 자, 오기 전에 그래도 원래 빈속에 소주 한 잔, 빈속에 술 한 잔 먹어줘야 되기 때문에 와인 냉장고에 있었던 이거 저희 신랑이 먹다 남긴 거네요. 음, 나 먹으라고 남겨줬어! 자, 이거랑 진저에일 토닉을 섞어서 한번 자셔볼게요. 너무 추리하지만 없어, 나는 그냥 지금 이대로 행복하니까. 자, 일 대일로? 일 대일로 섞는 건가? 사실 안 섞어봤어. 하이볼 안 만들어봤어요. 잘 몰라요. 어, 근데 아직 향이 되게 좋네. 자, 일 맞나? 오! 미쳤어. 오이시드!
음! 여기가 오사카 なんですか? 와, 私ありがとうです. 어, 너무 맛있는데? 미쳤다. 어, 미쳤다. 이렇게 먹는 거네. 너무 맛있어. 얼음 넣어갖고 왔어요. 너무 맛있어. 근데 좀 쓰네? 너무 맛있다. 와, 이거는 진짜 왜 이걸 내가 지금 알았어? 아까부터 뭐하다 지금 해. 지금 열두 시 이십 분인데 졸려 죽겠어. 영화 보러 가기 너무 힘들 것 같고요. 뭘 보지? 오징어게임 투 나왔다는데 one도 안 본 사람이라. 아, 뭐하지? 심심하네. 참 이게 문제예요. 이게. 이게 참 만날 사람이 없어. 할 것도 없어. 혼자 있어 본 적이 없으니까. 그렇네요. 주식이나 볼까? 또 미국장 아닙니까? 요즘에는? 또 요런 시기에는 또 달러를 벌어와야지 이제 애국하는 거기 때문에. 미쳤어! 미쳤어! 왜 이렇게 많이 떨어졌어? 아, 와, 미쳤어! 왜 이렇게 많이 떨어져? 그만 떨어져! 안 돼! 하지만 따고 있다라는 거. 얼마에 살게요? 아, 근데 이게 이 점 팔 퍼센트 떨어진 거면 진짜 그전엔 더 많이 벌었다는 거 아니야? 감 못 잡을 거야 너 이렇게? 진짜 속상해. 할 게 없으니까 주식이나 사야 되겠네요. 여러분들 이렇게 우울할 땐 우울이라니! 우울이라니! 행복이지! 행복이라고 얘기해! 얼른! 이렇게 행복할 땐 테슬라 주식을 사야 될까요? 이렇게 행복할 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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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사나 뭘 사나 음, 보지마 보지마! 너가 얼마에 샀는지 보지마! 오만 원에 팔았는데 오만 사천 원이야 지금. 미쳤어 미쳤어. 우울해지니까 주식은 덮겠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과 함께 있는 시간이 사실 정신은 없지만 뭔가 할 일은 많잖아요. 근데 막상 없으니까 할 일이 없네. 이걸 즐겨야 되는데. 하이볼은 맛있네요. 어우 졸려. 어우 졸려. 어우 졸려. 어우 추워. 어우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어우 정신 차려. 무서운 걸 볼까? 무서운 거. <gasps> 우리 애들이 먹다가 떨어뜨린 과자. 어, 얘들아 잘 있니? 잘 있니 얘들아. 아, 이런 거는 쓰레기통에 좀 갖다 버리렴. 아, 리모컨 어딨니? 이 리모컨이 아니야. 얘들아 어디다 놨니 대체? 어디다 놨어? 이렇게 너희들의 존재감을 보여주는구나. 어휴. 어, 무서운 거 봐야지. Let's get it! 범죄 오케이! 가자. Let's get it. 권일용 교수님 Let's get it! 애들 있을 때 절대 못 보던 거. 표창원 교수님 Let's get it! 어, 진이 나왔어. 어머! 백옥 피부야. 어쩜 좋아. 난리 났어. 어머! 진행시켜. 어머, 이 선생님 뭐해? 어, 너무 진심으로 보고 있었네. 근데 그거 아세요? 하도 애들 티비만 틀어주다 보니까 저는 티비를 안 봐요. 그래서 요즘 뭐가 나오는지도 모르고 즐겨 보는 것도 없어. 보고 싶은 것도 없어. 저 환승연애 투 이후로 티비를 끈 거, 끄는 것 같아요. 어, 유키스? 유키스? 어, 음. 맛있는 녀석들? 이혼 숙려 캠프. 왜 숙려하지? 어머, 우리 신랑이 나왔어!
여보! 얼른 와! 여보! 얼른 와! 아, 볼수록 똑같아. 아, 이거 줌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그만, 그만, 그만 땡겨. 그만 땡겨줘. 됐어요. 네. 또 음식이 오면은 그때 한번 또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뿅. 왔습니다. 자, 이렇게 치킨 and 꼴쫄 맛있게 먹겠습니다. 안녕. 음, 지금은 열 시 십 분. 늦잠을 자려고 했는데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는다고요? 눈이 떠졌어요. 한 사, 오 년간을 여덟 시, 아홉 시에 일어났기 때문에 이렇게 늦잠 자라고 해도 못 자겠어. 아, 진짜. 어제 그리고 쌀 위스키 요 정도 있었는데 지금 요만큼 남았죠? 두 잔 먹고 뻗었습니다. 불목은 없었어. 너무 힘들네. 어, 십이월에 날파리가 돌아다니고 있어. 어쨌든 오늘 뭐 하지? 뭐 하지? 햇살이 참 좋네요. 뭐 할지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 뿅. 네, 첫 번째 일정으로 피티를 받았습니다. 사실 쉬는 날 운동하러 나가는 거는 정말 이거는 쉽지 않은 거잖아요. 뭐 피티샵에서 돈 준다고 하지 않고서야 쉬는 날 나갈까? 운동을? 저라면은 더군다나 일반적인 쉬는 날도 아니고 아들과 딸이 없는 그런 자유부인의 타임을 운동하러 나간다? 와, 진짜 고민 많이 했는데 어쨌든 나갔습니다. 나와의, 나 자신과의 약속에서 어떻게 보면 이겼어요. 나태함을 이기고 나가서 열심히 쇠질을 하고 왔고, 막상 갔다가 나오니까 너무 개운하네요. 너무너무 개운하고, 갔다 오는 길에 또, 또 쉬는 날은 서브웨이 아닙니까? 서브웨이 가서 샌드위치 하나 또 줍줍했죠. 저는 그렇게 막 이런 제 나름의 그런 뭐랄까 줏대가 있는 편은 아니기 때문에 앞에서 pulled pork 시키길래 오늘 pulled pork 시켰어요. 앞에서 shred 치즈 시키길래 shred, shred 시켰어요. 그 왜 서브웨이만 가면 작아지는가? 나는 왜 작아지는가? 아무래도 그 강원도 시골에서 롯데리아 데리버거만 먹던 여자가 이제 도시에 와가지고 살려고 하니까 그런 것 같아요. 아직도 난 데리버거가 편해. 새우버거 얼마나 깔끔해. 근데 이게 서브웨이는 가끔씩 한번 먹어보고 싶단 말이죠. 근데 참 그게 주문하는 게 너무 어려워. 또 그 급식판 들고 이렇게 한 줄 쭉 옆으로 이렇게 꽃게 걸음으로 이렇게 걸어가면서 이제 주문하잖아요. 빵은 뭐, 치즈는 뭐예요, 뭔 뭐예요. 와, 진짜 나는 너무 긴장되거든요. 근데 어쨌든 별 무리 없이 앞에 사람 거 다 컨닝하면서 주문을 했다. 너무 맛있었다. 그래서 저는 어, <laughs> PT 얘기를 잠깐 하자면, 이 피티가 저한테 투자하는 진짜 한두 개 중에 하나거든요. 제가 뭐 그렇게 뭐 여유가 있거나 아니면 뭐 진짜 뭐 너무 돈이 넘쳐나서 하는 건 아니고요. 운동은 생각해보니까 아이를 키우다 보면 나를 위해서 내가 해주는 보상 같은 게 하나도 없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아, 뭘 해야 되지? 뭐 어떤 분은 미용실 가실 수도 있고, 어떤 분은 뭐 옷을 사실 수도 있고, 저는 미용실도 잘 안 가고 옷을 또 잘 안 사 있기 때문에 제가 하는 거는, 제가 저한테 하는 투자는 운동, 운동, 운동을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PT를 이십 회를 끊었고 지금 약 십오 회 정도를 했는데, 사실 운동을 참 많이 여러 가지 종목을 해봤는데 헬스는 최후의 보루였어요. 안 하고 싶었어. 쇠질 안 하고 싶었어. 너무 지루해. 그래서 진짜 안 하고 싶었고, 제가 삼십 킬로그램이 쪘다가 아이를 낳으면서 이십오 킬로그램을 최종으로 뺐죠. 그때 당시에 그 효과를 많이 봤었던 운동이 수영이랑 TRX라고 해서, TRX는 그 옛날에 미군 부대 사람들이, 그 군인분들이 뭐 전쟁터에 나가거나 이러면은 운동할 시간이 없잖아요. 군인들 낙하산을 이렇게 잘라가지고 낙하산 줄로 이렇게 매달아서 이렇게 잡아당기던 그 운동이 시초가 되는 운동이라고 하더라고요. 저항 운동, 이렇게 막 잡아당기면서 하는 그런 운동인데, 누군가 멱살 잡고 하는 운동 같아가지고 누구의 목, 목덜미를 잡고 이렇게 쥐 흔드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엄청난 희열을 느꼈어요. 그래서 너무 재밌게 잘했고, 그래서 인지 자주 갔고 운동 효과도 받고 살도 많이 뺐어요. 그런데 이게 제가 복직을 하고 나니까 그런 시간이 정해져 있는 운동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할 수가 없죠, 당연히. 왜냐면 퇴근도 늦어, 출근해야 돼, 출근 시간 전에 애들 보내야 돼, 또 오전 시간에는 전혀 안 나고, 그러다 보니까 할 수 있는 게 뭐 어쩔 수 없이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헬스를 끊게 되는데, 저는 제 자신에 대한 그 자아성찰이 아주 잘 돼 있어요. 나는 내가 강제성이 없으면 운동을 안 한다라는 걸 너무나도 잘 알고 있어. 그래서 PT를 과감하게 이십 회를 끊었고 재밌게 십오 회를 했습니다. 걱정도 많았었는데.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일정은 진짜 할 게 없었는데 즐겁게 마치고, 이제 다음에 또 뭐 할 것이냐. 또 제 주변에 다 애엄마들 뿐이라 이제 방학 때는 또 그들도 엄청나게 방학 동안에 육아 열차를 타고 열심히 해야 되잖아요. 친구들이 뭐 어디 뭐 하냐 물어봤더니 다 뭐 어디 간다 저기 간다 하더라고요. 저처럼 이렇게 애기 없이 휴가를 즐긴 사람이 없어. 미안해 얘들아. 그래가지고 만날 수가 없으니까 어, 뭐 고민하다가 지금 저는 철원을 가고 있어요. 철원 백골 맞나? 백골! 백골 부대의 고장이죠. 이 철원을 가고 있는데, 가는 이유는 제가 우리 회사 선배님들을 참 좋아하라 하는데, 그 중에서도 제가 진짜 존경에 마지않는 선배님을 만나러 갑니다. 쉬는 날 회사 사람을 만나는 게 쉬운가요? 아, 이거는 진짜 PT하러 가는 것만큼이나 이건 쉽지 않아. 아, 내가 쉬는데 회사 사람 만난다? 와, 이거 뭐 보통은 전화기 꺼놓잖아요. 연락이라도 올까봐. 근데 저는 회사 분들 중에서도 특히나 이 선배님을 너무너무 좋아하고, 저의 마치 혈육, 혈육처럼 저희 신랑과도 굉장히 절친하고, 또 제가 유튜브 하는 것을 알고 있으시고 그에 대한 이 소스도 많이 주시고 도움도 많이 주고 계시기 때문에 이런 뭐 또 가면은 어색함이 일도 없어요. 저희 집에서 한 칠십 킬로미터 정도의 차이인데, 그러면 거의 진짜 한 시간 반 이상 가는데 기분 좋게. 왜냐면 나는 돌아와야 될 시간이 없어. 나는 진짜 세 시 반, 어? 네 시에 항상 와야 됐던 그런 압박, 압박감이 없는 거예요. 얼마나 행복합니까? 아주 기쁜 마음으로 오늘이 아니면 못 간다라는 생각으로 가고 있고, 너무 재밌게 지금 가고 있습니다. 선배님 선배님 하는 거 보면 저희 회사도 굉장히 이렇게 수직적인 아주 스트레이트한 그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너무 선배님들이 잘해주셔가지고 저는 종종 이렇게 쉬는 날에도 자주 봬요. 너무 재밌고 즐겁고 오늘도 어떤 일이 일어날지 철원 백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그래야지 일, 이 등이 같이 되는 거예요. 오만 원치 사가지고 오천 원 되는 거예요. 아니, 그건, 그건 모르는 거죠. 되시면 다른 거 필요 없고. 단타 치는 것도 행복이에요. 그 단타 친다는 거는 플러스니까 단타를 친다는 거지. 하셔요? 저는 안 파니까 장투가 되는 거. 나도 단타충인데 자의적 장투가 안 되고 타의적 장투가. 어떻게 찍지? 와! 얼굴이 흔들렸네. 어떻게 해야 돼? <laughs> 귀여워. 선배님이랑 만나고 이제 헤어졌습니다. 이제 한 다섯 시 반쯤 됐는데 이제 어디로 가느냐? 강남역으로 갑니다. 또 학원 가는 날이기 때문에 상당히 피곤함에도 불구하고 오늘은 좀 쉬어가는 그런 하루로 보냈어도 됐는데 자발적으로, 자발적으로다가 스케줄을 잡고 자발적으로다가 움직이고 지금 이 시간에 강남역까지 가는, 피곤해 죽겠어요. 어, 너무 졸려. 어떡하면 좋지? 아직 철원에서 강남 넘어가려면 너무 졸립니다. 어, 이거는 애들이 있던 없던 피곤한 스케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왔더니 지금 거의 한 시가, 한 시가 아닌데 그렇습니다. 학원 끝나고 집에 왔더니 시간이 벌써 너무너무 피곤하고 졸리고, 저 지금 화장 다 지워진 거 보이시죠? 애들이 없어도 바쁘긴 바쁘다. 그리고 참 피곤하다. 차라리 애들이 있고 피곤한 게 나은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여러분들 뿅 안녕.